자, SN이 나와 있네. SN 나왔어. 뭐 하고 싶어?
일반.
일반항 찾고 싶다. 맞지? SN 빼기 SN-1은 AN이다. 다만 n은 2 이상부터 하겠다. 그렇다면 여기서 대입해주면 n제곱 플러스 2의 n승에서 여기다가 n 대신 n 빼기 1 넣은 거지?
네.
그래서 바로 전개하자. 이래 되겠죠?
네.
이래 되겠죠? 그러면 요거 요거 지우겠습니다. 그러면 2의 n승 플러스 2n 빼기 1, 그 다음 지수 통일 바로 할까? 얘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2분의 1에 2의 n승 맞아? 그럼 이거 동류항 취급 당한다 생각할까? 그럼 여기는 1 빼기 2분의 1이라서 2분의 1 곱하기 2의 n승, 그 다음 2n 빼기 1 이렇게 써줍시다.
네.
끝났죠? 이게 an입니다. 단 n은 몇 이상?
2.
그럼 a1은 누굴 믿어? 얘를 믿어야죠.
네.
S1을 믿어야죠. 그쵸? 그래서 얘는 3이구나. 그러면 원래 여기 1 넣으면 돼, 안 돼?
안 되죠.
1 넣어봐. 1 넣으면 1 더하기 1이죠.
네.
2잖아.
안 돼요.
어, 같아, 같아, 안 같아?
달라요.
안 같아. 그럼 이렇게 놔두셔야 돼요. 끝입니다. AN은 요렇게 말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A1은 3으로 믿으셔야 되고요. A5는 A5 여기 넣으면 되겠죠? 2분의 1 곱하기 32 플러스 10 빼기 1. 그래서 16 플러스 9라서 25가 되겠다. 그래서 최종답은 28이 답이겠네.